나는 아직도 남편 앞에서 방구 안 껴.
나는 집에
어, 그래요?
안 텄어?
응.
진짜?
터야 돼.
왜?
터야 되나?
그럼 터야 돼, 그것도.
언니
응?
그럼.
대장암 걸려요. 가스 차서.
그럼 터야 돼.
아, 그러세요?
아, 대장암 걸려?
아, 아니 그거 극단적이고 가스 차서 생식기가 안 좋아진다니까.
야, 남편 앞에서 방구 안 꼈다고 대장암 걸려.
그게 아니라 가스를 갖고 있으면 안 된다고. 독소
그럼.
아니, 그러니까 그 앞에서 안 껴.
배출해야 되는데.
어.
음.
근데 그
옷도 안 갈아입어.
아, 옷도
참으면 안 좋다니까.
안 좋대.
아직도?
안 좋대, 그건.
아직도 나는 남편 앞에서는
음.
어.
음.
그렇게 지키고 싶어.
아, 난 그거는 좋은 것 같아.
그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아니야.
그런 거는.
근데 나도 칠십이 넘어보니까 터야 돼.
것 같아요.
부부라는 거는 좋은 거 나쁜 것도 다 이렇게 어우러서 감쌀 수 있는 게 부부거든.
음.
예.
근데 그 방구를 갖다 그 안 트고선 그런다는 건 그럼 그 이상의 것은 어떻게 되는 거야?
아니죠. 어머니 방구 말고 옷 갈아입을 때 이렇게 좀 아직도 조심조심 한다는 것 자체가 남자 입장에서는 아직도 소녀 같고 여자 같고 사랑스러울 것 같아요.
어. 아니 근데 그 이제 어느 정도지.
예.
만약에 정말 아플 막 병이 들어서 쓰러졌을 때는 그럼 어떡할 거야?
방구 터야죠. 확 터야죠.
그러니까 미리 미리 부부라는 거는 물론 이렇게 조심스럽게 애교 있게 하는 거는 좋지만 어느 정도는 터야 된다고 생각해.
예.
범수 씨는 어떤 게 마음에 들어요?
응.
어떤 거요?
저렇게 미선이처럼 신랑 앞에서 옷도 마음대로 못 갈아입고 막 이렇게 옷을 다 입은 상태에서 남편한테 이렇게 보여주기를 원해요?
음.
아니면 내 와이프만큼은 내 앞에서 뭐 편하게 옷도 갈아입고 화장실 막 칫솔 이 양치질 하고 있는데 와서 변기도 쓰고 막
나처럼 자유분방한. 같이 양치하고.
아, 상상할 수도
어떤 게 더 나아요?
음.
없어.
아 정말?
어, 정말.
나는 그런 거 상상할 수도 없어.
아, 그래? 나는
한 번도 안 했어 그렇게?
어, 정말 굉장히 여성스럽다.
한 번도 안 했어, 나.
음, 음.
뭐 어떻게 해도 좋아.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고 하고 싶은 대로.
그렇지. 응.
여자가 어떻게 해도 좋은데 저러면 굉장히 사랑스러울 것 같아. 남자 입장에서.
아, 그렇지.
음.
그러니까 이걸 꼭 뭐 가려서 이게 아니라 그런 모습 자체가
근데 약간
그렇지, 그렇지.
남자들 입장, 어?
단점은 있어.
어?
어?
아직도 서로 낯설어요.
그냥 읍수 되잖아요. 읍수. 형부, 형부는 지금 마음속에 언니가 어떤 여자였으면 좋겠어요?
나머지는.
바라고 싶은 거 그런 거 없어요? 그런 거 없어요?
사랑스러운 여자? 좋은 여자?
사랑스러운 여자? 좋은 여자?
음, 예쁘다고
음, 얘
그 내가 화면
그러고.
사랑스러울 거야.
텔레비전 봤는데 되게 형부는 그런 표현을 잘 하시는 것 같아요.
사랑스럽지? 응.
응.
어색하지 않고
응.
음,
되게 자연스러워.
자연스럽게. 그럼 여자가 남자가 어색하면 여자도 어색하거든.
음,
근데 자연스럽게 잘 리드를 해주고 내가 보기엔 문숙이 언니가 형부한테 많이 길들여진 것 같아.
음. 어, 이제는?
응. 인정.
<laughs>
응.
인정. 내가, 내가 이런, 이런 모습들을 방송에서 그렇게 한 번도 보여준 적이
옛날 모습이랑 틀려.
그래, 너는 없었다, 그래.
없었어.
이런 옷도 안 입어.
그래, 나도 깜짝 놀랐다.
응, 잘 안 입지?
오늘 얘 이런
잘 안 입지?
깜짝
거.
그렇다면서요.
놀랐어.
그리고 이렇게 머리를 단발머리로 길어서 이렇게 뭐 변, 그러니까 시즌 원을 보고 시즌 투를 보면 확실히 변한 게 느껴져.
어. 이렇게 컬을 하고 이러는 거는.
응.
저랑 드라마를 되게 오래 했는데 단 한 번도 정말 어쩔 수 없이 설정 빼놓고는 치마를 입은 적이 없었어요.
음. 그럼 언니가 이런 목걸이, 정말 이런 목걸이를 하면
아, 그래요?
안
총,
해본 적 없다.
했지.
나도 처음 봤다.
왜냐면 여기 목에 총알은 걸었어도 이런 진주를 목에 걸진 않아.
응.
총 걸고 이거 이거는 해도 이 언니가 그런
야.
그리고
스타일이거든요.
아, 그래요?
언니는 응, 이런 큰 거 안 해.
깜짝 놀랐어 지금.
응.
케이크를 또 어쩜 이렇게 내가 초콜릿 좋아하는데 이렇게 맛있는 것도 사오냐.
응.
따뜻해요.
아우.
입, 입맛에 맞으세요?
맞아, 너무 맛있어.
어, 다행이시다.
케이크 맛있다.
음.
엄마, 엄마 선물로 뭐 해드릴까요?
여사님 항상 보면 잘 안 늙어.
음, 죄송합니다.
응?
엄마 선물 뭐 해드릴까요?
안 늙어. 필요 없어. 마음만 주면 돼. 그리고 니들이 잘 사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형부한테 사달라 그러게.
감사합니다.
음,
선물이야. 너도 잘 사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선물이고, 너도 그렇고. 어?
네.
엄마들은 그래. 이제 이게 한 번 실수는 병가상사니까. <laughs> 그거를 이제 딱 밑에다 딱 깔고, 아, 이제부터 내가 정말 멋있게 정말 결혼 생활을 마치고 내가 노년에 아, 정말 나 잘 살았다. 어? 그런 소리 듣게끔 파이팅!
감사합니다.
화이팅!
가자 가자.
오, 찜질방.
야, 얘 딸 둘 데리고서는 이런 데 오면 기분도 좋다. 어?
좋죠. 시원한.
미선이가 안 와서 좀, 좀 섭섭하지만, 그러니까.
어.
야, 딸이 많을수록 좋네.
근데 시원해요.
어? 아들보다는 안 돼?
생각보다. 어.
어, 그거 굉장히 시원하다.
여름 피서하기에도 좋고.
엄마, 엄마가 아니라 언니 같아, 언니. 큰 언니, 큰 언니.
아유, 그럼. 아유, 니들이 건강하게 만들어주니까 이게 이런 거 아니야, 엄마들은.
어.
아이고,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아이고, 우리 사이가 되네.
아, 여기 있었구나.
아이고, 또 와 있었구나.
어서 오세요. 어서, 어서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아이고, 세상에.
아, 목소리가 나길래. 어서 오세요.
아유, 사위 덕분에 이런 데도 다 오고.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고마워, 고마워.
아우, 야.
아유, 야,
형부.
이, 이런 옷 입어도 예쁘시네, 그냥.
좋다. 이렇게 오니까. 아유,
진짜요?
어?
그럼.
앉으세요. 자리 딱 잡아놨어.
어머나, 다 그쵸?
편하게, 편하게 앉으세요, 편하게.
편안하게 앉아. 아유, 좋다, 좋다.
붙일까?
니들 앉아, 니들 앉아. 니들 앉아.
붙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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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여.
여기 앉아.
딸내미 옆에 앉고.
엄마 옆에 앉아.
아니, 근데 내가, 내가 오면서 얘네들한테 얘기했어.
어? 어떠세요? 마음에 드세요? 음.
딸 가지니까 좋긴 좋다.
예.
왜냐면 내가 가고 싶은 대로 다 데려가니까.
아, 그러세요?
어, 아들 녀석들은 말 안 듣잖아. 그네 말 들어가지고.
아, <laughs> 오고 싶으셨구나.
어, 아니 형부가 있으니까 여기 와보지.
어.
찜질방은 거의 와본 적이 없어.
그래, 나도 그래.
어, 해야 돼.
아, 그러세요?
안 오시겠다는데
어.
예.
사위가 내는 돈이니까 괜찮대.
아, 오늘 양껏 그냥 여기 있는 거 다 드시고,
딸이 내는 게 아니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기 뭐, 뭐 마사지 뭐 다 하세요, 다.
아니, 왜냐면 우리 딸이 돈 낸다면 내가 안 오지. 근데 사위가 돈 낸다니까 여기 가서
마음 놓고 쓰십시오. <laughs> 여기 있는 거 다 쓰십시오.
이렇게 편하구나.
백지수표.
탕도 예.
그리고 엄마 입장에서는 이렇더라고. 딸이 전화가 오잖아? 약간 놀래.
아.
응?
얘가 뭐가 또 싸웠나, 뭐가 이랬나 이러는데 사위가 전화하면 어머,
싸웠을까봐.
아, 그러세요?
뭘 해주려고 얘가 또 이러나 이렇게 되더라고.
<laughs> 전화 자주 드려야 되겠네.
그럼.
편안할 수 있는 공간에서 가족들이 한꺼풀 벗고 편안한 복장으로 살갑게 한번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싶었어요. 서로가 서로를 조금 더 가깝게 느낄 수 있는, 친밀하게 느낄 수 있는.
저.
형부, 양머리 할 줄 아세요?
네. 아, 나 몰라. 그좀 해줘.
아, 아, 나도 그랬어.
양머리 어떻게 하는 거야?
모르세요?
세상에 나는 지금 사위한테 해달라고 그냥 이러고
양머리 어떻게 하는 거야? 아니, 일단.
나도 이거 형부한테
왔는데.
아, 그래요?
해달라고 그랬었는데, 아, 지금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음.
언니 해주세요.
그래, 우리 다 같이 하자. 다 같이.
형 다 같이
자,
어떻게 하냐.
어떻게 하는 거야?
역시 세대 차이가 여기서 나는구만.
응, 응.
아,
이렇게 또.
이렇게 여기 한번 접으세요.
밑에?
어, 여기 반 접고,
응.
응?
그 다음에 이렇게 접으세요.
또 접어?
네.
아,
오케이.
그 다음에 끝에 이렇게
삼분의 일로?
응.
해서 뒤집기 시작하세요.
뒤집어.
음, 이렇게
이렇게
한 번만?
끝을.
만들어요. 아니요, 한 세 번? 네 번?
세 번? 두 번?
이렇게. 자기 사이즈 머리에 맞게.
아, 내, 내 사이즈의 머리에 맞게.
어, 그래? 그럼 나는, 나는, 너 이제 한쪽만 해야 돼.
그러면 범수 씨, 범수 씨는 좀, 범수 씨는 좀 넓게 해야 되겠다.
그러니까 나는 한쪽만 여기 짧게.
아, 나는 크게 해야 되겠다.
어.
아,
세 번.
아.
아까는 잘 됐는데 지금 안 되네.
한쪽은 두껍게, 한쪽은 얇게. 응, 된 거예요?
양머리.
양머리,
응.
자, 이렇게 해가지고 써.
양머리, 삥삥, 삥삥, 삥삥,
어, 나도 이렇게 쓴 거냐?
네.
양머리, 삥삥.
자.
오, 장모님. 오, 잘 어울리셔. 잘 어울리셔.
아, 이쁘다. 아, 이쁘다.
아우, 귀엽다, 우리 처제.
아, 이쁘다. 자, 자, 다, 짜잔.
자, 하나, 둘.
아유, 예. 아주 그냥, 아유, 귀엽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수컷 한 마리에 암컷 세 마리가 많네.
아, 귀엽다, 귀여워.
<laughs>
예.
양머리가 귀엽다.
진짜 이쁘다.
야,
어, 확실히 암컷 세 마리에 수컷 한 마리.
수컷.
어, 나 완전 영광인데요.
그, 왜?
미녀 삼총사랑 이렇게? 어?
응.
아니, 뭐, 식혜라든지 이런 거, 뭐
가서 근데
어, 좋아요.
마실 거, 어떤 거?
이거, 야, 계란,
치킨, 계란.
식혜, 또 계란, 떡볶이도 다 있어.
계란. 그래, 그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제가 다 사올게요.
응.
기다리세요.
혼자 다 가져올 수 있어요?
아, 그럼.
가,
어.
안 되면 두 번 하면 되지 뭐.
같이 가.
아니, 기스 있어. 내가 있을게. 혼자.
왜? 혼자 잘해.
그럼.
응. 예, 이러고 보니까 신랑은 또 잘 얻은 것 같아. 우리 사위는 또.
응.
어, 근데, 어.
근데 나는 너무 다행인 게 형부가 언니한테 너무 잘 맞춰주고 둘이 너무 보기 좋으니까 내가 보면서 별로 결혼에 대한 어떤 로망이나 이런 게 없는 앤데 언니를 보고 나서
그래. 로망이 생겼지?
생겼지?
아, 나도 저렇게 살면 난 정말 내일 가도 당장 결혼하고 싶은데.
그치? 그치?
그래.
프로포즈 했잖아, 일 주년이라고. 언니가 감동도 받고 그거 보니까 더 결혼하고 싶은 거야.
그래서 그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그래.
김범수 씨가 아니고 다른 사람이었었어도 내가 이렇게 이, 이, 이런, 이렇게 됐을까 하는데
너도 여자, 여자스러워졌나? 남자, 남자에 따라서 또 달라지겠지.
난 아니야, 아니라고 봐요. 응, 달라져. 아니야.
그렇더라, 내가 보니까.
음. 내가 시집 올 때 빨간 베개를 들고 왔는데 빨간 베개 없어졌어.
그런 일이 많아. 그냥 네가. 왜?
어?
그 내 베개 없어졌어.
왜?
그냥 내 베개 없어도
신경 안 쓰게 된 거구나.
이제 괜찮지?
잠이 오더라.
그거 봐.
응.
그렇게 달라진다.
달라지더라고.
그게 팔 베개야.
얘 팔베개 하면 또 그렇게 잠이 잘 온다.
너무 잘하.
거기다 또 다리 좀 올려놔봐, 거기다가. 그러면 또 더 잠이 와요. 다리 좀 탁 올려놓으면은.
그런 거 있잖아. 남자 팔 베개가 언니 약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안으면 엄마 태아 속에 있는 것처럼 이렇게 되거든.
그럼. 어.
그래서 되게 편해.
어. 그럼 네가 다리를 또 거기다 올려놔봐.
그러니까. 응.
그러면 아주 뭐, 야.
난 항상
아직까지는 한 번도 다리를
어.
베개를 끼고 자는데
안, 안 올려봤는데.
잠이 안 와서 고민한 적이 없었어, 그럴 때는.
베개를 끼고 그건 맞아. 다 그런 거 같아.
어, 그럼. 어. 아이고, 저 많이도 가져오네.
어, 형부 형부.
빠바밤바
어이구 어이구.
아유, 세상에.
빠바.
혹시 우리 형부밖에 없다용.
그럼 처제 사랑은 형부가 해야 되잖아.
그럼요 그럼요.
그래 말이야.
아우 우리 형부가
아유, 세상에.
어머니, 지금 수정과도 있고요.
형부한테.
아까 처제가 원했던 이 뭐야?
팥빙수?
빙수.
팥빙수. 이건 오, 오징어.
오.
오징어 엄마 오징어.
응, 응.
이야. 잘 먹겠습니다.
아, 별 말씀을요. 먹고 더 드세요.
아, 잘 먹겠습니다.
아, 네네.
네.
음.
자.
여기 또 떡볶이도 있고 먹을 거 많더라고요.
사위 하나를 잘 뒀다. 음. 음.
나는 우리 언니가 시집 못 갈까 봐 진짜 너무너무 고민 고민했는데.
문숙 씨는 시집을 못 가는 게 아니라 안 가시는 거예요, 내가 볼 때.
응, 응. 그죠?
이렇게 훌륭한 여자가 일부러 안 간 거야.
응.
우리 사이가 저렇게 괜찮다, 얘.
자발적 실업.
그죠?
이렇게 훌륭한 여자가 일부러 안 간 거야.
응.
우리 사이가 저렇게 괜찮다, 얘.
자발적 실업.
너무 안 하는 거
자발적 실업.
그죠?
봐라.
완전 복 받았다고.
음.
횡재한 거지.
문숙아, 엄마가 이렇게 어깨가 결릴 때는 누가 와서
어! 어떻게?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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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아니, 사이가, 사이가, 아유,
어디, 어디, 어디.
아이,
어머.
저 잘해요.
잘해. 범수 씨 잘해요.
제가 저희 어머님,
아유, 어, 진짜 잘하네.
말만 해, 말만. 응.
아, 정말 제가 잘한다니까.
하는 스타일이
있어,
예.
있어.
있어.
벌써 이게 이,
어.
아우고, 고고, 고고.
어우, 잘하네.
잘해요.
응,
어? 어우, 세상에.
응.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얘 사위가 이 정도면은 뭐 됐지, 뭐 뭘 바라니.
그럼.
그지?
맞아, 맞아.
저는,
이런 사위면 아주 그냥 정말 뭐지, 따봉이라 해야 되니, 뭐라니.
응.
호강 받으셔, 호강.
아유, 어?
호강 받으시라고.
어, 이거 보통 호강이 아니다, 얘.
응.
아유, 이런 호강이 어딨니.
이럴 때 받아야지, 언제 받아.
그러니까 맞아. 아, 이런 사위면 얼마나 좋을까. 진짜, 진짜 사위. 아, 나 이거 부려먹어야 되겠는데, 나 이거 이제 배웠다.
부려먹는데.
어, 부려먹어야겠다.
미국 사위는 안 해줘?
이게 통해야 되지.
이거 <laughs>
말이 안 통해?
참.
근데 마사지 해달란 말을 안 한 거 아니야?
요번에 가서 그러지. I'm very sick. 어, 마사지 플리즈 해봐야 되겠다.
근데,
마사지 플리즈.
근데
<laughs>
마사지 here 막 이러면서
미국 사람들 보니까 이런
Here, here, here massage.
please, here please.
스킨십이나 마사지 자체 이해를 못
어, here please.
어,
하던데?
아, 해야 되겠다,
어.
아, 진짜 해보세요 한번.
진짜. 어, 해야 되겠다. 이거 시원하다.
응. 맛있다.
그만해, 얼른 먹어. 이러다가 못 먹어. 얼른 얼른 먹어봐.
응, 괜찮은데?
앉아서 먹어, 문숙아.
언니가, 네.
있잖아, 이왕에 여기도 다 우쪽에는 풀렸어.
응.
이 밑에가 좀 풀어져야 되니까 그거는 발 마사지하러 가면 어떻겠냐.
발 마사지
이 안에 그런 것도 있어요? 발 마사지 하는데?
있어 있어요. 응.
발, 우리 거기 가서 우리 다 같이 발
그래요?
가시죠.
마사지 하자.
우리 그럼 다 같이 갈까요?
가자 가자 가자.
그래, 그래, 가자.
응. 가요?
들고 가.
아유, 그냥 사위 덕에 어디 호강 좀 한번 해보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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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시죠.
우리 그러면 뭐 하러 가는 거야, 엄마?
발 마사지
발
발
왼쪽.
마사지?
마사지
발 마사지.
왼쪽으로 이렇게 한 바퀴 돌자.
어디로 가냐? 어디로 가? 어디?
어디 이쪽?
어머니 이쪽으로 한번 한 바퀴 도시죠.
어, 일로?
음.
나 발 마사지 너무 좋아해.
어, 어디 보자.
아, 저쪽에 있다.
우선 발 마사지.
마사지 하는 데야 이쪽에.
아, 여기구나.
어머니 마사지.
자, 좋아라는 마사지.
마사지.
전신 마사지.
오, 전신
마사지.
남편보다도 좋은 마사지.
마사지.
어, 좋다.
여기. 오, 여기. 들어와 보세요.
오,
넓다.
오, 좋은데?
오, 넓고 좋네.
좋다.
어,
어, 좋은 냄새 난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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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마사지 받고 싶다고 해서 오시긴 했는데, 그래도 뭐 받고 싶으면 전신도 되네.
엄마, 어디 받고 싶어요?
어,
그럼 어머니 저 어깨 하려면 전신.
일로 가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우, 또 젊으신 분.
아, 제일 잘생겼어!
아유, 세상에.
저분이 제일 젊고 잘생기셨어.
잘 주물를 것 같아.
그러니까 저희 어머님이세요.
맞아요, 맞아요.
응. 여기가 아픈데.
나는 형부 목이 좀 안 좋고 여기
음.
응, 이쪽, 오케이.
승모근 있잖아요.
승모근 요 뒤에 어깨.
그쪽이 좀 많이 뭉쳐 있어서
이쪽을 바라보래.
어.
나는 이쪽을 바라보래.
그쪽으로 등 라인으로 꼼꼼하게 만져주세요.
우리 처제. 어머니랑 처제. 예.
네, 형부 감사합니다.
어, 승모근, 승모근.
지금 내가 사이 덕에 호강하는 거니까 잘
승모근.
예.
좀 해주세요.
야, 역시 형부 있으니까 이런 호강을 하는구나.
아유, 마음껏 받으세요, 마음껏.
야, 좋다.
예.
아이고, 졸려라.
아, 천국이 따로 없다.
아이고, 졸려라.
이게 천국이다.
어머님 편안하게 받으세요.
다 졸려. 또 가족끼리 오니까 또 이런 맛이 있구나.
그러니까 나 어머님이랑 처제랑 다 같이 오니까 너무 진짜 좋다.
그죠. 형부랑 이렇게 오는 게 태어나서 처음인 것 같아.
아유, 이렇게 그냥 자식 데리고서 이렇게 한다는 게 이게 복이지 뭐.
응.
자주 집에 놀러 와.
나는 얘 사이가 이걸 시켜주니까 더 좋다 얘.
응, 갈라고.
많이 받으세요. 인생 뭐 별거 있어요.
그래. 아유, 조금 미친 듯 살고 이왕 사는 거 둘이서 의좋게 살아라.
어.
그치?
아, 맞아요, 어머니.
안 그래?
어이.
가끔 엄마 이렇게 데려와서 이거나 시켜주고.
그러니까 자주 시켜드릴게요. 아우.
민수가 <laughs> 얘네 둘이 난리 났네.
아우. 아. 아우.
예.
아.
완전히 사람 잡는 소리가 나오네.
아우.
어우,
저희 어머님 괜찮으세요?
너무 좋아.
어? 아우, 우리 완전 시원하다. 괜찮아요?
나도, 나도.
어?
너무 좋았어.
그러니까.
음.
응. 아까는 막 피곤해갖고 막 졸리고 그랬었는데.
어. 어. 위에까지 가볍네.
아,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영화 같아.
아니, 유정 씨 얼굴 부었어.
아유, 정신을 못 차,
어?
야, 그 사이에 왜 얼굴이 부었어?
정신을 못 차리겠어.
아, 효과가 있긴 있나 보다. 혈액순환이 되는 거지.
아이고 시원해라.
아,
어, 어떠세요?
아휴, 맨날 이거나 하고 살았으면 좋겠다.
어,
아, 진짜 그런 생각 들죠? 맨날 이거나 하고 싶...
아니, 무슨 뭐 잠깐 만진 게 그렇게 좋아?
괜찮으세요?
호강에 받쳐서 요강을 싸게 생겼어 내가 지금.
아,
사이 덕분에.
어, 나는,
또 와요, 또 와. 어.
자, 선생님.
어, 너무 시원하다.
선생님.
진짜 시원하다.
응, 응. 여기 양머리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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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사와디캅.
사와디카.
콩콩.
어디로 가지?
범수 씨 받아요.
네.
음. 아유, 일로 와서 한번 받아봐봐.
여기, 여기 앉아있으면 돼.
아, 손 마사지 해줘요?
어, 그 처제랑 문수 씨 거기 앉아있어.
나 여기 있을게.
어.
아니, 뭘 해?
어떤 건지.
큐티클 제거해주세요.
응, 응.
큐티클이 뭐야?
여기 굳은 살 같은 거.
굳은 살 같은.
응.
응.
굳은 살
한번
굳은 살?
여기.
해봐봐.
응.
마사지 이거 이렇게 빼고, 요것도 한 손씩 빼야 되겠다.
어.
반지도. 이거 반지 너 가지고 있어라.
반지도 빼고 시계도 빼고.
근데 요즘에는 남자들도 다 관리한단 말이에요, 형부.
아, 그래?
아, 그래요?
남자들은?
오늘,
응.
어.
아, 진짜?
오늘은
응.
뭘 해요?
하는 척만.
자, 힘 주지 말고 힘 빼고.
힘 빼야 돼?
응.
힘을 빼.
아!
힘을 빼.
아! 이거 왜?
이거 다 하는 거야.
아니, 안 아파.
안 아파요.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프게 해준대.
하다 보면 익숙해져.
아!
하다 보면 익숙해져.
해준대.
아!
아, 얘, 아니, 우리 사위가 손톱이 짧다.
아프세요? 바짝 깎아서
아,
바짝 깎아서
그래.
근데 그걸 다듬어야 된다니까, 형부.
그래.
이걸 왜 다듬어?
이쁘게.
남자가 뭘 이거 이쁘게 해.
어? 남자 마사지나 손 좀 마사지 좀 해줘.
요즘에 남자도 다 관리해야 돼요.
이쁘게.
맞, 아, 그래요?
시대가 그래요.
이거 빼줘, 이거 빼서 줘.
이것도 빼?
와이프.
이것도 빼야 돼요?
어, 그럼.
그래야 마사지를 하지.
마사지를 할 수 있지.
그럼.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한번 하는 거 봐봐.
그래?
아, 이거 각질 제거를 하는 거야, 이게 이제
응,
각질?
봐봐.
응.
아니, 얘가 이게 털이 이렇게 나서
그럼요.
아,
괜찮겠니? 응? 여기 이렇게 털이 이렇게 있다.
털 왁싱 할까요? 털 왁싱 할까요?
이렇게 있다.
하지
아니요?
왁싱, 아니, 아니.
마.
아, 맞다.
어우, 지네 아내가 시대는데.
아니, 왜 네 털이니 왜 네 털처럼 그래? 털 좀 안 빠지게 살살 좀 다뤄주세요. 네. 털에 윤기 나겠는데 오늘.
그냥 내가 사위 덕에 오늘 호강을 많이 해.
냄새 좋아.
어.
근데 이렇게 사위하고 장모하고 이렇게 오는 거 있어요?
요즘 형부가 좀 많이 뭐 벌어요.
이런데?
아, 이런 건 처음인 것 같아요.
어머, 처음이란다.
음, 어떤 거, 어떤 게, 어, 어떤, 어떤 게?
빰빰빰. 이런데 오는 거 처음이래.
사위하고
예. 아유, 이거 보고 사위들 정말 장모 좀 모시고 한번,
네. 많이 오실 것 같아요.
진짜 그래야 돼요.
장모 모시고 좀 와야 된다.
와야 돼.
오셔서 호강 좀 해보세요.
하루인데, 하루.
하루 시켜주는 거 좋겠다.
그러니까.
그지?
네.
응?
네.
근데 사위는 꼭 이거 안 해도 되죠, 어머니?
아,
다른 사위들은.
다른 사위들은 뭐 지가 알아서 하고. <laughs>
아우.
아파서 생각이 안 난대.
아우, 지금. 세게 주, 아우.
아까 발 마사지 할 때도 막.
아. 아우.
힘 빼시고요.
어, 힘 빼야 돼요?
아, 이거
아주 오늘 손과 발이 호강하네, 호강해.
저한테 그런 얘기 안 하세요?
응. 좋아.
내가 사위 덕에 오늘 호강을 많이 해.
어. 장모님이 그 저를 아끼셔서 우리 사위 이런 거 받아봐야 된다고. 저는 그게 하, 진짜 좋았어요. 어, 우리 사위 정말 챙겨주신 그 마음이 하, 정말 정말 좋았어요. 아니 이제
근데 마사지를 받으면 몸이 좀 릴렉스 해야 되니까 좀 따뜻한 방에 가요.
응, 응. 그렇지. 그래, 맞다.
그래 그래 찜질방에
와!
너는 맞는 말이다.
왔으니까 맞아요. 역시 우리 문숙 씨 현명해.
그래. 어.
이리 와.
아유, 얘는 아주 똑돌이야, 우리 문식이가.
찜질방!
어.
여기?
응.
아유,
버거?
그렇게 뜨겁지도 않고.
아이고, 얘
어, 좋다.
오, 좋다.
좋다.
어, 위로 올라가요.
어? 위로 올라갈까?
좋아, 좋아, 좋아.
아유, 신난다.
오, 좋다.
좋네, 여기. 응?
여기
어머, 얘.
오, 여기 히노키 방인가 봐.
아유, 좋다.
어, 너무 좋다. 어,
아, 방에서 향내가 나네, 향내가.
응? 응. 그래서 이게 뭐야? 왜 무슨 향인데?
히노키.
야, 이런 데서 자면은 잠이 잘 오겠다.
어, 이렇게 무더운 여름에
진짜
응.
여기서 잠자면 대박이다, 진짜.
진짜 이거 시원하다, 생각보다.
그지? 그래.
어,
아,
오, 괜찮은데?
시원한데? 어?
어, 그러니까.
원래 가족들이 모이면 고스톱 이런 걸 한번 해야 되는데.
그래, 맞아. 그러면 좋은데.
아, 그러게.
역시. 짱게임포 할까?
원카드.
짱게임포.
<laughs> 작게 뭐, 뭐야.
짱깨포, 짱깨포,
이거.
어, 진짜 오랜만에 듣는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짱깨포.
아, 아무나 하시 어머니. 가위, 잠깐만요, 어머니.
어, 우리 가자. 무기에 이거지?
응, 응, 빠가 이거.
찌가 이거지? 빠지. 응.
뭐?
보재기 아니야?
자!
어머니, 지금 뭐, 어머니 뭐 내실 거예요?
내가 뭐하러 말해? <laughs> 참나. 그치? 나 뭐야?
아, 그래서 어머니 뭐 내실 건지 알려주시면 안 돼요?
아, 참.
형부 뭐 내실 거예요?
난, 난 보재기예요.
주먹.
뭐 진짜?
어, 보직이.
난 평화의 상징, 보재기.
진짜? 빠?
나는 찌 낸다, 그러면.
어머니 찌내실 거예요?
그렇지.
어.
아, 저는 보재기 낼 거예요, 어머니.
그래.
잠깐만요.
잘 봐야 돼.
저 보재기 낼 거예요.
안 속임수 안 속임수.
자.
묵지, 묵지, 묵지.
이 빠! 이 빠! 이 빠!
진짜네?
아니, 했으니까.
엄마가 가위 안, 엄마 목해야죠.
아니, 아니, 엄마, 이렇게, 이렇게.
아니, 아까 찌내신다 그랬어요. 가위 내신다 그랬죠?
잊어버렸어.
자, 이겼으니까.
아, 그 사이에,
이겨,
어서 먼저 말해.
그 사이에, 그
이겼으니까.
이겼어. 빨리 해.
사이에.
응.
응, 응.
저, 저죠?
응.
어머니, 남자니 계속 저는 빠!
응.
오! 자, 엄마.
오!
찌! 찌! 찌!
오, 잠깐만!
움찔움찔. 아직 안 끝났어.
손이, 손이 이렇게 움직이면, 손이 이렇게 갔어, 여기까지.
이런다, 얘. 이런다, 얘.
야. 와! 아, 놀래라. 저죠? 저 빠 할 거예요?
어, 어, 그래, 그래.
빠! 어! 어, 진짜 잘하신다.
진짜 진짜 잘하신다.
진짜 빠다잖아.
아니, 엄마가 너무 잘해.
어, 진짜 잘하신다.
어, 그랬어?
어, 자, 진짜 잘하신다.
한 방, 한 방. 형부, 형부.
와!
아! 이겼어, 이겼어.
어, 진짜 잘하신다.
그러면, 오케이.
아, 우정이,
진짜?
아,
어, 우정이 너무
너
누워야 돼?
너 편하게.
좀 해봐봐.
예.
너가 이제 해봐봐.
그냥 누울게요. 우리 이거 한번 할까? 팔씨름?
팔씨름?
팔씨름 무슨 팔씨름을 해요?
아니야.
아니, 언니 잘해.
여기다 놔봐. 여기다, 이렇게.
팔씨름을?
응. 아니, 이렇게 맞짱 뜨자고, 남자가?
이게 안 되는데? 아니, 아니, 어떻게 하라고요?
아, 그럼 남자가 여길 잡아줘야지.
아, 그런 거야?
어떻게 내가 아무리 기운이 세도 남자하고 이렇게 맞짱을 뜨고 내가 이겨도 욕먹고 저도 욕먹고.
아니, 난 어떻게 하는지 모르니까. 이거 안 해봤, 안 해봐서.
이렇게 해서 나를 여길 잡아줘야지.
어떻게 하라고요?
팔을, 팔을, 응.
이렇게? 응.
자.
어때요?
아유, 우리 딸이 이기겠지 뭐.
준비 됐어요?
아.
아, 그럼 이기지.
그래?
자, 하나.
자,
어우, 힘이 장난
하나,
하나,
아니야.
하나, 둘, 셋.
둘, 셋.
어우, 이거 봐, 힘이 장난 아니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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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봐준다?
문숙 씨가 힘이, 이거 힘이 장난 아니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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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봐준다?
문숙 씨가 힘이,
그래도
어머,
아니, 뭐가.
남자야.
어머, 웬일이니? 어머, 힘도, 힘도 안 주는데.
오, 힘이 진짜 좋아, 문숙 씨가.
오, 어머, 어머, 어머.
문숙 씨 힘 진짜 좋아.
안 지는구나.
왜요?
안, 나한테 지금 안 줘주고 있어.
아니, 아니, 저 아니, 그냥 힘 버텨보는 거야. 왜냐면 힘 세시다 그래서 어디까지 힘 쓰시나 보려고.
아, 진짜로 하는 거야, 진짜?
어, 어, 아니, 아니, 해보세요.
진정성 있게. 오케이?
진심이에요.
하나, 둘, 셋.
둘, 셋. 아니, 힘이 세긴 세시구나.
어, 근데 야, 나는 되게 우습게 알았거든?
어.
와, 꼼짝을 안 해, 꼼짝을.
아니,
그럼 저기 팔심도 없는 남자하고 산다는 얘기니?
밤에는 내가 꼼짝을 못 하잖아.
어, 이거 봐.
아니,
당연히 그래야지.
미안해.
살이 약해서.
밤에 네가 잘난 척했다가는 안 되지.
아니, 괜찮아요. 아니,
<laughs>
밤에 제가 어떻게 잘난 척을 해요.
그럼, 그럼. 그건 잘하는 짓이다.
근데 조금 누워서 쉬세요.
알았어. 아유.
어, 마사지 받고 난 다음에 조금 발 푹 펴고.
너도 푹푹 쉬지.
예, 의정아, 너도 좀 쉬어.
가만있어.
어, 나는 엎드린 게 더 좋아.
아유.
아, 그래. 저쪽 보고 좀 엎드리면 안 돼?
아, 그래? 왜? 아, 그래. 아, 꼴리리.
둘이서 뽀뽀를 했는지 뭘 하는지 아유 참나.
아유.
안 본다 안 봐.
아니, 이렇게.
뽀뽀를 하든지 아이고 끼안든지 다 해라. 아유.
잠깐 쉬고 계세요.
네.
아유.
아, 아니, 배는 출출하긴 하긴데 괜찮아, 괜찮아.
밥 먹어, 밥 먹어. 그래, 그래. 아이고, 오늘 남자 혼자서 여자 셋을 그걸 하려니 얼마나 힘들어.
어? 아니, 그래도 뭐 어머님이랑 처제인데 뭐.
아니야, 그래도 뭐 하나 먹자.
응.
그냥 금방.
그,
감사합니다. 예.
Thank you, thank you.
바로 먹어. 아유, 별것도 아닌 거 먹으면서 이렇게.
응? 어우, 뜨끈뜨끈하고 좋네.
이따가, 이따가 열어. 지금 열지 마.
응. 오늘 힘들죠? 어? 장모님이랑 또 처제 때문에.
아니, 나보다 범수 씨가 더 힘들지.
아이, 그래도 원래 더 신경 쓰이지, 원래. 여자들이 자기 식구들 데리고 오면 그것대로 신경 쓰이는 거야.
근데 조금 살이 쪘다.
그래, 어, 됐다, 대충.
응, 응, 응. 어쩌다 한번 먹지. 이렇게 막 자주 먹지는 마. 그나마 저분들이 좀 편한 사람, 편한 분들이랑.
음.
응.
역시 남편 생각해주는 사람은 결국에는 아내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야, 역시 문숙 씨가 확실히 먹는 거 하나는 잘 챙기는 것 같아요. 야, 문숙 씨가 저를 많이 생각하는 것 같아요. 고맙더라고요.
내가 해준 겉절이 있었으면 진짜 더 맛있을 뻔.
음, 음,
단무지 먹기엔 좀 아깝다.
음.
어?
야, 이거 정말 이럴 수가 있냐?
어, 수입이다. 네.
지네 정말 잘못했어.
너!
이게 지네 정말 입이야? 어?
둘이 지금
너들, 너희들 이러는 거 아니다.
아니야.
어? 잘 나가다 마지막에 니네들만 먹겠다 이거야.
라면?
야, 나도 웃었어.
이야!
어?
그게 아니고 오늘 하루 종일 뭐 못 먹은 것 같아서 내가 좀
어.
진짜?
챙겨주느라고.
아, 우리 딸이 챙겨준다는 게 할 말이 없네.
아, 그래. 아,
메밀국수
출출해?
메밀국수, 메밀국수.
조금. 메밀국수 먹고 싶다 그랬죠? 메밀, 아, 그러면 그거
그래.
내가 가져올게요.
먹으러 가자.
잠깐만 찾아볼게요.
어디, 여기 있어?
여기 메밀국수 돼요?
있어. 저쪽에 있어. 저쪽에.
먹자.
잠깐만 기다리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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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머니, 제가 금방
아, 근데 형부 다 못
응.
다녀오겠습니다.
먹어.
아유, 착한 거 빨리 갔다.
안녕하세요. 냉모밀 네 개 되나요?
네. 냉모밀 네 개 드려요?
네. 빨리 좀 부탁드려요. 네. 장모님 모시고 와가지고요.
네.
장모님 빨리 시장하시기 때문에.
네.
금방 되죠, 어머니? 네. 저희 장모님 빨리 하셔야 돼서. 맛있게 해주세요. 네. 저희 장모님 원하셔서 해야 돼요.
예.
꿀 텐데.
예. 세상에 이걸 먹이냐, 너도.
아니, 너무 안쓰러워서요.
이왕이면은, 이왕이면은 좋은 걸 먹이지, 이게 웬일이니.
아니, 금방 또 올라가려고 그랬지.
얘네 엄마가 이거 보면 내가 얼마나 욕먹겠니.
자, 드디어 냉모밀이 왔습니다.
아, 왔어, 왔어, 왔어.
왔습니다.
와, 오, 맛있겠다. 오, 맛있겠다.
왔습니다. 이거 맛있겠어요, 어머니.
야, 진짜 맛있겠다.
자, 일단
맛있겠다.
어?
어머니부터.
아유,
우리
오,
세상에.
엄마부터.
역시 우리 사이가
괜찮으시고.
보정아.
최고다.
네, 언니.
오, 맛있겠다.
어쩜 이렇게 맛있는 거야, 이게.
이거 겨자를 꼭 넣어야 돼요.
어.
어, 세상에, 세상에.
네.
제가 장모님 모시고 왔다고 특별히 맛있게 해달라고 그랬어요.
아우, 잘했다.
빨리 다.
음.
그렇죠, 어머니.
덥잖아.
여름철에 뭐니 뭐니 해도 이거야.
시원해.
아유, 가족끼리 같이 먹으니까 더 맛있다.
그지, 역시.
음.
음.
그래서 음식은 여럿이 같이 먹어야지 맛있는 거야.
그래. 그리고 말이지, 큰 거 아니잖아. 요 조그만 데서 행복을 누린다는 게 얼마나 좋아.
그죠?
응?
우리 라이센스 하나 따볼래요?
어떤 라이센스?
무슨 라이센스?
뭐?
이태리 음식이든 프랑스 음식이든.
그래, 그것도 멋있다, 얘. 이태리.
음, 이태리, 우리 이태리 요리 좀 한번 배워볼래요?
음.
응, 좋아.
음, 프렌치도 좋고.
음.
영국의 요리 학교가 있는데요.
응, 응.
미국 남자들이 그렇게 할아버지들이 많이 와서 배워요. 왜냐면 노년에 해서 자기 부인 먹이겠다.
그렇지.
음, 멋지다.
어, 음.
로맨틱하지.
멋있다.
너무 잘 드신다.
음,
음?
응.
오, 배가 고프셨구나.
과연?
여름철에 뭐니 뭐니 해도 이거야.
시원해.
응?
그럼 여름철엔 많이 드세요. 네, 맛있어?
괜찮아?
많이 먹어.